오케이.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또 라이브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되는 것 같아. 잘 들리시죠? 오케이. 올해 라이브를 자주 안 하다 보니까 음, 아, 한번 연결됐다가 안 됐나 보구네. 아, 제가 뭔가를 했는데 라이브로 간다고 나왔는데 이게 그 제 웹사이트에서 안, 안 떠가지고 전 안 된 줄 알고 끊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는 거고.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라이브를 <laughs> 맨날 할 때마다 아, 그래도 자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들었다가도 뭐, 아, 제 말주변이 없다 보니 뭐 하고 나서 보면은 아, 좀 너무 쓸데없는 말이 많았다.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안 하고 그랬는데 또 다른 아, 시청자분께서 어, 말씀 이제 댓글을 달으신 것 중에 어, 종종 음, 당뇨나 콩팥병이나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아, 자신의 안 좋은 생활 습관을 조금 더 개선하는 기회가 돼서 좋다 해서 뭐 이렇게 어, 굉장히 intense하게 어, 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할 일 하면서도 볼 수 있고 좋다. 그래가지고 뭐, 어, 생방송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뭐 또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전에 한 오, 육 년 전에는 제가 어, 엿장수 맘대로 내 맘대로 한다 해가지고 했는데 그, 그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어, 안 좋은 댓글이 많이 있어서 좀 조심을 했는데, 음, 또 뭐 무슨 일을 하든 안 좋아하시는 분은 있을 수 있으니까 뭐 그건 넘어가고 그냥, 아, 한번 방송을 일단은 카메라 켜고 생방송을 좀 해볼까 합니다. 원래, 아, 제가 당뇨에 대해서, 어, 영상을 만들었다가 편집을 하기 전에 좀 영상을 올리는, 어, 라이브를 하는 건데요. 음, 그동안 제가 십 년 넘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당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강의를 했었는데, 어, 그, 그것들이 이제 뭐 칠 년, 팔 년, 구 년 전에 한 것들도 많고, 그동안, 아, 지난 십 년 동안 계속해서 한 것들이 많다 보니까 좀 체계적으로 돼 있지 않고, 뭐, 그때그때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어서, 그리고 그 옛날에 한 거는 시청자분들이 잘 안 보시게 그 알고리즘에 안 뜨다 보니까 어, 당뇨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비슷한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좀 보게 돼요. 그래서, 어, 예전 거를 보라고 말씀을 예전엔 드렸는데 어, 좀 체계적으로 당뇨에 대해서 시리즈로 좀 강의를 한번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해서 첫 번째 강의를 했는데 <laughs> 그걸 듣고 있던 와이프가 아, 너무 강의같이 해서 뭐 좋지 않, 또 너무 좀 딱딱한 생각이 든다거나 뭐 그런 생각이 든다 해가지고 좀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음, 강의는 제가 당뇨에 대해서 강의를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몇 달 동안 했는데, 그 이유가 요즘 챗지피티와 뭐 구글 제미나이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에이아이 쪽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어, 시스템이 되고 어, 그리고 굉장히 정확한 정보들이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 어, 기본적인 정보는 굉장히 정확하게 대부분 나오다 보니까 솔직히 뭐 이런 약이 뭔가요? 아니면 당뇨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설명을 해달라고 하면 에이아이가 솔직히 더 잘 해주는 것 같아서 굳이 그 저 의학적인 정보를 예전에 쓰, 책 쓰듯이 쓰는 게 좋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좀, 음, 꼭 그게 그렇게 필요할까라는 의문이 돼 있어서 강의를 하는 거에 대해서도 좀 아직까지 확신이 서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뭐 당뇨의 시리즈 열두 개 시리즈로 해서 강의를 하려고 첫 번째를 강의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당뇨가 무엇인가 뭐 이런 거 얘기를 하다 보니 너무 뭐 인터넷에 깔, 널리 널리 깔린 정보다 보니까 또 그걸 하는 것도 그렇고, 또 그렇다고 또 그냥 하나하나 찝어가지고 하다 보면 이제 체계 없는 정보들이 또 나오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그거를 봤을 때 이게 앞뒤가, 앞뒤에 정보가 없으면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좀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시리즈는 시리즈로 한번 만들고 뭐 다른 건 다른 거대로 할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네. 어, 당뇨는 음, 뭐 이, 제가 만들어 놓은 <laughs> 강의에 대충 말을 하면 당뇨의 종류가 일형, 이형 당뇨, 뭐 임신성 당뇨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어, 대부분의 우리가 당뇨병을 이야기할 때는 이형 당뇨죠. 그런데 이제 당뇨병을 제일 처음, 어, 진단을 받으신 분은 그냥 당뇨병이라고 하면 당뇨병이라, 당뇨병이 한 가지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떤 사람은 인슐린을 한다는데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좀 혼동이 많이 오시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제 당뇨도 종류를 좀 알아야 되고 나는 그럼 이형 당뇨구나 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처음 당뇨를 접해보신 분은 그걸 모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정보도 좀 필요한 것 같고 해서 좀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음, 이형 당뇨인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니까, 어, 저희 당뇨 이야기를 할 때 뭐 이형 당뇨라는 말을 안 할 때, 안 하면서 당뇨라고 하는 거는 다 이형 당뇨의 의미를 뜻하죠.
아, 그런데 여러분들 방송을 보면 이제는 당뇨를 뭐 당뇨 해결, 뭐 무슨 어떤 연구자가 당뇨의 완쾌를 하는 뭐 실마리를 풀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막 뉴스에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laughs> 그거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일형 당뇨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연구를 해가지고 어떤 걸 해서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일형 당뇨밖에 없어요. 이형 당뇨는 고칠 수 있는 건 잔소리밖에 없어요. 잔소리. 왜냐? 자신의 생활이 잘못됐기 때문에 생긴 거기 때문에. 또 그렇게 말하면 또 완전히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이형 당뇨도 유전적인 거는 있는데, 어, 이형 당뇨의 가장 큰 원인이 식생활의 문제에서, 어, 식생활의 문제에 자기의 유전자가 안, 당뇨가 걸리는 유전자에서 식생활이 잘못됐기 때문에 생기는 거다 보니까 식생활만 잘하면 어, 좋아질 수 있는 병이고, 근데 일형 당뇨는 인슐린 자체가 안 나오니까 그거는 유전적인, 어, 문제 때문에, 자가면역 질환 문제 때문에 해결할 수 있는, 의학이 발전하면, 어, 오히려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어, 것이 일형 당뇨고, 이형 당뇨는 단순하게 의학적으로만 완쾌를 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하기는, 어, 좀 더 어렵다. 아, 거든요. 어, 그, 그, 왜냐면 환자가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되니까. 그래서, 어, 항상 제가 이제 당뇨에 대해서 오늘처럼 이제 라이브를 하는 거는 정보를 드리는 것도 그렇지만, 어, 우리들이 당뇨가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항상, 어, 자신의 식생활을 개선을 해야 된다는, 어, 리마인더가 주기적으로 있어서, 어, 좀 마음이 해이해져서 또 과식을 하거나 탄수화물 많이 드시는 분들이 또 이런 방송을 보고 아 그래 좀 관리를 해야지 하면서 운동 조금 더 하시고, 어, 그런 게, 어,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 예전에는 제가 운동하는 영상을 많이 찍어서 올렸는데 솔직히 운동하는 영상 찍으려면 좀 쉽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여기는 아무도 없으니까 제가 그냥 카메라 보고 이렇게 하는데, 바깥에서 운동을 할 때 찍, 찍으려면 뭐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아, 제가 솔직히, 어, 굉장히 내성적인 <laughs> 성격이기 때문에 <laughs> 절대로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겠지만, 어, 음, 카메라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환자분들을 볼 때는 굉장히 외향적인 성격인 사람처럼, 어, 제가 환자를, 환자 볼 때는 대화를 하긴 하지만 그 이외에는 극도로 내성적인 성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녹화를 하는 게, 바깥에서 녹화를 하는 게 너무 좀 수줍고 뭐 부자연, 부자연스럽게 돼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산에 올라가서 산악자전거로 산에 올라가면서 찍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왜냐면 혼자니까 그렇게 가면.
그래서 어, 그 이유가 이제 운동을 하는 거를 많이 보여드리면 그런 걸 보고 자신도 운동을 해야 되겠다, 뭐 식사를 조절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길 원해서 어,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자, 어, 이제 오실 분들은 조금 오셨으니까 질문 한번 볼게요. 자, 소변색이 거의 투명에 가까운 거는 무슨 의미인지, 수분 섭취가 많은 건가요? 예, 투명하다는 것은 그만큼 물이 많이 희석이 됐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물을 많이 드시면 소변은 어, 좀 더 투명한 색깔로 변하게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투명한 소, 소변을 본다고 꼭 나쁜 거냐? 그렇진 않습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그렇게 될 수 있는데 물을 마시는 게 꼭 어, 나쁜 건 아니니까 대부분의, 대부분의 분들, 특히 연세가 드신 분들과 그리고 여성분들이 물을 적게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의학계에서 자꾸 물을 많이 마시라는 말을 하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수분 섭취가 조금 적어서 특히 여성 노인분들은 어, 수십 년 동안 자기 스타일이 수분을 적게 섭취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더, 섭, 더 적게 섭취하다 보니까 문제가 보통 때는 없는데 어떤 때 문제가 생기면 감염이 생기면 문제가 크게 와요. 그래서 음, 그걸 어, 감염이 생기면 문제가 크게 오는 이유가 감염을 싸우기 위해서 어, 백혈구가 어, 우리가 박테리아를 싸울 때 우리가 어, 산성 어, 산화작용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어, free radical이라는 거를 뭐 오에이치 뭐 이런 걸 만드는데 어, 좀 복잡한 얘기지만 그것을 물에서 땡겨와서 물을 어, 쪼개면서 어, <laughs> 쪼개면서 거기서 이제 불안정한 어, 산화를 만들어서 박테리아를 죽이는 어, 폭탄으로 쓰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우리 그 백혈구들이 음, 직접 쓰는 게 물이 필요하고 더 많이 필요하게 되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거 그거는 이제 그렇게 크진 않을 수 있지만 거기에도 쓰지만 이제 감염이 되면 어, 백혈구들이 그 감염된 곳에 더 많이 가고 그리고 더 어, 활발한 활동을 위해서 어, 우리의 몸에 신체에 발열을 만듭니다. 발열을 만들다 보니까 더 많은 피부로, 피부로서 아, 피부를 통해서 더 많은 수분이 날아가게 되죠. 그러니까 일상에서 약간의 탈수 증상을 항상 유지하고 계셨던 분이 감기나 감염이 오게 되면 갑자기 수분이 확 떨어지면서 굉장히 많은 음, 탈수 증상이 오게 되죠. 그리고 뭐 발열도 하지만 숨도 좀 더 가쁘게 쉬고 하다 보니까 내 숨에서 어, 입김으로 수분도 많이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응급실에 갔을 때 응급실에 가, 오자마자 이유를 방, 이유를 어, 이유를 뭐, 막론하고 <laughs> 하여튼 링게를 꼽아 놓잖아요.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거는 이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어떤 사람이 무슨 이유로 왔는지 모르기 때문에 갑자기 이 사람이 쓰러진다거나 하면 아이브이 그 혈관으로 무슨 약을 투여해야 되거나 뭐 이렇게 해서 아이브이를 꼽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감염에 대해서 오, 감염으로 오거든요. 그럼 감염으로 왔을 때 탈수작용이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일단은 환자를 탈수해서 끄집어내주면 환자의 컨디션이 많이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브이를 먼저 해놓고 링게를 하면 대부분 환자들이 좋아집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가끔가다 문제가 되는 게 이제 heart failure라고 심장에 문제가 있거나 콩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못 안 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피검사로 확인을 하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감염 때문에 왔다 그러면 이제 바로 의사들이 오더를 어, 링게를 조금 뭐 그러니까 수액을 좀 더 주고 뭐 이제 이런 거를 먼저 해놓고 어, 좀 더 많은 작업을 하게 되죠. 환자의 치료를 위한 이제 그런 것들이 그 탈수가 오는 것. 그리고 이제 환자들 미국에서는 응급실에 가가지고 뭐 한국도 그렇지만 오래 기다리다 보면 사람들이 뭐 감기 때문에 응급실을 갔거나 무슨 일 때문에 응급실을 갔는데 거기서 링겔 꼽아놓고 그냥 의사 올 때까지 뭐 뭐 뭐 한 두세 시간을 기다렸는데 의사가 빼꼼 보고 한 한두 마리 던지더니 없어졌다. 그러더니 뭐 한 일곱 시간이 지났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고 그랬더니 일곱 시간 지났는데 컨디션이 좋아져서 집에 왔다더라 할 때 그 컨디션을 좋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가 아, 수액입니다. 왜냐하면 탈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감염 때문에 감기 심해가지고 오신 분이나 이제 이런 분들 응급실에 오시면 안 되는 분들인데 아, 그런 분들이 한국 정서상 이제 뭐 감기가 심한 걸렸는데 의사 못 본다니까 응급실로 오시는 분들이 간혹 있죠. 이제 그런 분들이 한테는 이제 그거 하면 그러면 한 일곱 여덟 시간 되면 컨디션 좋아지는데 의사를 안 온다고 또 뭐 이런 분들은 미국, 미국에서 못 참잖아. 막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뭐 감기가 걸렸는데 좀 심하니까 빨리빨리 의사 봐야 되는데 빨리빨리 봐줄 사람 없으니까 응급실을 간 거야. <laughs> 응급실에서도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뭐 감기 환자를 봐주겠어? 그러다 보니까 링게 조금 맞으면 자기는 좋아지는데 열받아가지고 오고 그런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 분들 중에서 굉장히 의료 자원을 낭비하시는 분들인데 아, 뭐 나라에서 공짜로 해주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런 남용이 있는데 뭐 하여튼 <laughs> 수분, 수분 때문에 예, 좀 삼천포로 빠지기는 했지만 수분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서 제가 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타민 megadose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좀 길어질긴 할 수 있는데요. 뭐 일단은 비타민 megadose라고 하면 비타민 C megadose를 말씀을 하겠죠. 근데 어 예전에도 제가 비타민 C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비타민 C는 어 한 어 경구 복용으로 하는 거는 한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 정도, 뭐 많이 먹으면 삼천 밀리그램 정도 이상은 안 드시는 게 좋고요. 어 megadose로 예전에 그 경구 복용으로 유행했던 이유가 천구백팔십 년대의 지식입니다. 근데 그 천구백팔십 년대, 팔십 년대, 팔십 년대 중반 지식인데 경구복용 비타민 C 그거를 계속 꾸준히 그때 공부하신 분이 계속 꾸준히 막 전파를 하신 분이 업데이트가 안 되신 상태에서 전파를 하다 보니까 계속 경과, 경구 복용을 하는데, 경구 복용으로 어느 정도는 흡수가 되는데 흡수가 다 안 돼요, 비타민 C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천십 년 정도에 아, 경구 복용으로는 흡수가 잘 안 된다는 걸 알게 됐고, 이천팔 년, 뭐 이천구 년, 어, 그러고 나서 음, 그 우리가 그 천구백팔십 년대 비타민 C megadose를 창간을 했던 그런 분들의 어, 이론적인 비타민 C가 이만큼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는 우리가 경구복용으로 안 된다. 그거를 할 수 있는 거는 유일하게 정맥주사로밖에 없다. 그런 게 이제 청, 그런 그 이유가 이제 밝혀지는 게 천구백팔 년인가? 아, 이천팔 년인가? 그러면서 이천십 년 넘어가면서, 어, 갑자기 한국에서 비타민 C 주사, 주사 클리닉이 막 발견이, 아, 파, 비타민 C 주사 클리닉이 막 생긴 이유가 어, 그런 논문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시던 분들인데 경구복용으로 계속 말씀을 하신 한국에 계신 분들인데, 그분은 이제 이천구 년 정도 넘어가면서 그런 논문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안 되시다 보니까 옛날 얘기를 계속 하시고, 저도 이제 그 경구복용에 하는 거를 이, 천구백구십이 년 구십삼 년? 구십사 년인가에 저도 그 수업을 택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그분이 말할, 한국에서 비타민C 말씀하시는 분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하게 저도 그때쯤 해가지고, 어, 수업으로 들었는데, 이제 그게 바뀌, 바뀌면서 수액적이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비타민 D 같은, 비타민 D, A, D, E, K는 A나 비타민 D나 뭐 비타민 K 같은 경우는 지용성이고, 어, 흡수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이게 유-, 과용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과다 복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비타민 D에 대해서는 마-, 어, 좀 많은 분은 아니고 종종 가끔가다 비타민 D에 좀 과다 용량을 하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정식적으로 잘못됐다고 공식 학회에서도, 어, 이야기를 많이 했고, 이천이십 년, 지금 한 오 년, 육 년, 육 년 전쯤에 비타민 D를 굉장히 찬양하던 선구자 역할을 하시던 어, 교수님들조차도 아, 우리가 생각했던 비타민 D가 그거는 아니었던 것 같다라는 어, 입장이 살짝은 바, 바뀌고 있어, 있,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타민 D가 뭐 암을, 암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암을 발생하는 거를 좀 줄여준다든지 그런 자료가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고요. 그거는 맞는데 우리가 먹는 비타민 D를 경, 어, 우리가 보충해짐으로써 얻는 혜택이 우리가 생각했던 만큼 좋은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쪽으로 굉장히 그쪽을 어, 많이 주장하고 주장했던 분들이 약간 한풀 꺾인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그쪽에, 그쪽을 주장하시던 분들 말고도 그냥 비타민 D에서 전문적으로 하시던 분들조차도 이제 한 십 년 전부터도 이천 한 이천오 년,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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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오 년, 이천십 년 정도에도 굉장히 비타민 D를 너무 과, 과용 복용하면 좋지는 않다라는 말은 계속 했어요. 그래서 권장, 비타민 D에 권장하는 용량은 미국 의사학회에서는 팔백, 팔백 인터내셔널 유닛, 팔백 유닛 정도고요. 어, 천팔백에서 천. 근데 이제 보통